안녕하세요. 소나무의 투자 이야기입니다. 축하부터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코스피 지수가 다시 이천육백 선을 돌파했습니다. 오늘은 코스피에 대해 살펴보고 코스피 지수에 투자하기 좋은 이티에프를 추천하겠습니다. 코스피 지수는 위의 식과 같이 산출합니다. 천구백팔십 년부터의 장기 차트를 보면 코스피 지수는 이십육 배나 성장했습니다. 만약 천구백팔십 년에 코스피 지수에 투자하는 인덱스 펀드가 있었다면 우리는 이십육 배의 수익을 거둘 수 있었던 것입니다. 초장기 투자자에게는 지수에 대한 투자가 최고의 선택이지 않나요? 코스피 지수에 투자하는 ETF 중 하나를 소개하겠습니다. 바로 KBSTAR 이백 티알 이티에프입니다. 이 이티에프의 가장 큰 특징은 배당금을 지급하지 않고 재투자한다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세금을 아끼는 과세이연 효과가 있습니다. 즉, 원래 배당금에 부과되어야 할 십오 점 사 퍼센트의 배당소득세를 내지 않고 눈덩이를 굴리는 것처럼 배당금을 그대로 투자하여 복리 효과를 누립니다. ETF 기본 정보를 몇 가지 알아보겠습니다. 상장일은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일일입니다. 순자산 규모는 약 이천사백이십이억 원입니다. 총 비용은 영 점 영오 퍼센트이며 운용보수가 포함된 총 비용입니다. 현재가는 이십사 년 이월 이일 기준 만 구천이백이십 원입니다. 다음으로 구성 종목입니다. 상위 열 개 기업이 오십이 점 칠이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비중이 상당히 높습니다. 매수 전략에 대해 생각해보겠습니다. KBSTAR 이백 티알 이티에프의 전체 차트입니다. 우리는 이 차트를 통해 무엇을 알 수 있나요? 바로 분할 매수가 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매달마다 또는 매년마다 분할 매수한다면 주가가 떨어지더라도 많이 오르더라도 대응할 수 있습니다. 차트는 변하지만 원칙은 변하지 않아야 합니다. 코스피의 역사를 믿는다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꾸준히 투자할 용기와 시간입니다. 시간은 우리에게 역사가 보여준 것처럼 많은 수익을 돌려줄 것입니다. 어떠셨나요? 코스피의 간단한 역사와 지수의 의미, 그리고 지수에 투자하는 이티에프를 살펴보았습니다. 주식 투자는 일면 인문학적인 요소도 있는 것 같습니다. 역사적인 측면을 이해하는 것과 사람들의 심리를 읽는 부분이 그렇습니다. 역사가 알려주는 길에서 우리의 자산을 불려나갑시다. 그 길을 소나무의 투자 이야기가 함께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소나무의 투자 이야기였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들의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